이제 이더파이라는 이제 프로젝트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일단 이더리움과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DeFi! 이더리움 DeFi인가요, 설마?
아이겐레이어를 방송했었잖아요, 한번.
이더리움의 modular 블록체인에서 뭔가
그렇죠. 크게 이제 네 가지 이제 이더리움의 기능을 이제 나누는데, 그 중에 이제 시큐리티 보안 측면에서 한 축을 맡고 있는 게 이제 아이겐레이어라고 말씀드렸고, 어떻게 보면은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의 보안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이제 또 생태계를 꾸려 나간다라는 이제 체인으로 볼 수 있는데,
그런 아이겐레이어 위에 이더파이라는 게 프로젝트가 새로 생겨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생태계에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게 좀 정확하고요. 화제가 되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최근에 바이낸스에 상장하기도 했고 되게 많은 대형 거래소에, 해외 거래소에 이제 상장하고 있는 만큼 화제성이 있는 프로젝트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더리움을 예치를 했을 때 이 채굴 보상 혹은 staking 보상이 이제 나오는 건데, 이 staking을 근데 시켜놓으면은 내 이더리움을 유동성 있게 쓸 수 없죠.
네. 그쵸.
마치 우리가 부동산을 집을 사버리면 거기 집에 대한 자산 가치는 있지만 부동산 산 그 내 돈은 돌릴 수가 없잖아요.
잠겨버린 거죠. 네. 아무튼 이더리움을 stake 한다는 거는 내가 당장 이더리움을 쓰지 못하게 묶어두더라도 이자를 받겠다라는 거죠.
그쵸. 그쵸. 근데 이 이더리움을 staking을 해도 DeFi나 이런 데 유동하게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liquid staking 플랫폼 프로토콜 라이도 같은 애들이고요. 걔가 이제 내 이더리움을 맡기면 그 이더리움과 똑같은 가치인 영수증을 주는 거고, 그게 stEther.
네.
그래서 stEther를 갖고 사람들은 갖고만 있어도 이자도 나오고 다른 DeFi에도 예치할 수 있어요. 사실상 이제 레버리지거든요.
그쵸.
담보를 해가지고 또 다른 데 이자도 받고 계속 이제 내가 이더리움을 놀릴 수 있었는데, 이제 아이겐레이어는 원래 이더리움 혹은 아까 같이 이제 영수증 라이도에서 줬던 stEther 혹은 이제 다른 수많은 LST라고 하거든요.
음.
이제 liquid staking 토큰들 자기네의 플랫폼에 또 넣을 수 있게 해줍니다. staking 할 수 있게. 그게 이제 restaking이에요. 그러면 이더리움을 staking 해둬서 이제 그럼 내가 이자를 받았는데 그 유동화되는 LST를 아이겐레이어에 restaking 했으면 나는 이자율을 더 받는 거죠. 이제 LRT는 무엇이냐? 그냥 단순해요. 야, 너 아이겐레이어에 restaking 하면 이자율은 많이 받을 수 있지만 결국 못 쓰잖아. 돈이 묶이잖아. Liquid restaking 토큰을 내가 영수증으로 줄게. 예요. 이것들을 만들어주는 프로토콜들이 거기서의 대장주, 가장 많은 TVL을 모은 곳이 이더파이입니다. 여기가 그 업계 내에서 1등이에요, 지금.
그럼 그래서 결국 아이겐레이어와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한 거네요.
그렇죠. 얘네는 staking을 대신 해주고 user 입장에선
아, 그럼 원래 아이겐레이어에서는 LRT를 안 제공해 주는 거예요?
안 주죠.
아, 아이겐레이어가 너무 매력적이니까 대신 해줄 테니까 너네 LRT랑 만들어 줄 테니까 너네 이거 써 라고 이제 제공을 해준 중간 업체가 또 생겼다는 거네.
그쵸. 그쵸. 중간 업체가 생긴 거죠. 유통업체 같은 게 생긴 겁니다.
아, 그러니까 라이도 같은 개념인 애가 또 나온 거네.
근데 예. 그쵸. 그쵸. 그래서 아이겐레이어의 라이도 같은 애라 보면 돼요.
그걸 또 제공받으면 어디다 쓸 수 있어요? LRT를 받으면은?
이제
똑같이 이더리움처럼 정말 똑같이 쓸 수 있는 건 아닐 테고 LRT를 받아주는 어떤 DeFi 시스템에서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 LRT를 예치하면 또 이자를 주는, 아니면 이 LRT를 갖고 다른 자산을 담보로서 이제 뭐 빌려갈 수 있는 그런 프로토콜이 나오고 있어요.
음. 아, 나오고 있다.
그래서 계속 또 integrate를 하고 있습니다.
음. 라이도가 그랬던 것처럼.
그쵸. 라이도 stEther가 많은 곳에 integrate 했던 것처럼.
네.
그래서 이더파이가 발행한 LRT는 이름이 eEther예요.
음.
eEther. 토큰 ticker가 eEther. 구체적으로 약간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얘기해드려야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영수증만 주고 굳이 이렇게 어떻게 더 높은 이자율을 주지? 라는 거에 좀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이제 말씀을 드리면, 주체가 staking을 하고자 하는 user, 그 다음에 liquid restaking provider들, 이제 이더파이라는 같은 업체들, validator 혹은 operator라고 하는데 순서에 맞게, 블록 순서에 맞게 넣어야 되는 부분에서 이제 참가하는 곳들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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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ctively Validated Service라 해서 AVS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그 필요한 거예요.
그쵸.
그런 보안이, 예, 실제로 이 보안이 필요하기 위해서 operator, validator가 껴줘야 되는 거죠.
걔네들 실제로 쓰는 거죠. 네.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건데, 이 validator가 일을 할 때 갖고 있는 본인들이 이제 이더리움 이 staking된 amount를 갖고 이걸 증명을 해주는 거거든요.
네. 그쵸.
Liquid restaking provider들은 user들에게 이더리움을 받거나 아니면 아까 같이 이제 LST 토큰, stEther 이런 것들을 받아서 오퍼레이터에게 줍니다.
음. 음.
Validator들에게.
네.
근데 얘네들은 어떠한 AVS가 괜찮은지, 이제 리스크가 없는지를 체크를 해서 이런 곳들에게 보안을 제공을 해줘라.
음. 음.
오퍼레이터에게. 그 리스크 관리가 이제 liquid restaking provider의 핵심 업무입니다.
음. 그러니까 중간자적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그런 증명을 보안 제공을 해주는 계산을 해주는 애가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이 필요한 애가 있고, 이것을 연결을 해주는 게 필요한데 그걸에 대한 하나의 플랫폼이 자기들은 되어주겠다.
그렇죠. 그쵸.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런 AVS들을 고르고 선별하고, 그럼 이 AVS는 이제 보안을 끌어 썼으니까 return을 줄 거잖아요, reward를.
음, 음,
그러면 그 reward를 갖고 오퍼레이터들은 이제 오퍼레이터 자기도 먹을 게 생기는 거고, Liquid restaking provider에게 reward를 또 나눠주는 거고, 그들은 이제 user에게 더 높은 staking 이자율 플러스 reward를 나눠주는 겁니다.
음, 음. 그게 이더파이가 하는 일이라는 거죠.
이더파이 같은 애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런 돈이 돌아갈 수 있는 구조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의 중간 도매업자가 생긴 건데,
그쵸. 얘네의 건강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잘하고 있는지를 바라볼 때 이제 핵심 지표는 결국 얼마나 많은 이더리움의 가치가 묶여 있어입니다.
얘네한테?
이더리움이든 LST든. 그쵸?
네.
이더파이는 거의 99만 6천 개의 이더리움이 여기에 staking 되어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얘기를 들어보면은 결국에 이더파이가 하는 일들은 아이겐레이어가 하는 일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이거든요, 저는.
아이겐레이어랑 공생 관계죠. 아이겐레이어가 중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받은 그 이더리움들이 아이겐레이어를 어떻게 보면 거치게 되는 상황이 생기고 있고, 요거는 이제 틀릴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이더파이에서 모여지는 이제 이더리움이든 아이겐레이어에서 직접적으로 모여지는 이더리움이든 그 아이겐레이어 위에 있는 AVS들에게 보안을 주기 위해서 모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굳이 경쟁이라고 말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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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싶죠. 이더파이가 좋은 것이 원래 아이겐레이어에 지금 staking을 해야, restaking을 해야 아이겐레이어 포인트를 지금 주고 있거든요. 아이겐레이어는. 이거는 100% 확실하진 않지만 토큰을 발행을 하면 이 포인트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 위주로 아마 토큰을 많이 받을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이 LRP 통해서 예치를 하면 아이겐레이어 포인트를 보통 다 받습니다.
더 편하기도 하고 받을 수 있는 혜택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아이겐레이어보단 이쪽으로 더 뭐 돈이 많이 쏠릴 수밖에 없겠네요.
그쵸? 그쵸. 어차피 아이겐레이어로 갈 돈인데 얘가 앞단에 그냥 모아서 더 주는 거고, 도매업자처럼.
음, 네네네.
이더파이는 거기에 추가로 자기네 거버넌스 토큰을 받을 수 있게끔 또 리워드를 줍니다.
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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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만드니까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겠네요.
근데 그 돈은 어차피 토큰이니까 자기네 프로토콜의 거버넌스는 또 찍어낼 수 있잖아.
예. 뭐 근데 가치가 올라가면 그거에 대한 이제 가격도 올라가는 거고 사람들은 그거에 굉장히 많이 몰려서 돈이 더 몰리겠죠, 그러면.
네. 그쵸. 그래서 그쵸. 이게 DeFi의 상승장에서의 특징은 유동성이 하나만 있었던 것 같은 게 계속 복사 붙여넣기가 되고, 걔네가 어떻게 보면 다 레버리지인데 근데 계속 주는 리워드가 크니까, 그리고 대부분의 토큰이 계속 상승 상승 상승을 그리니까 올라갈 때는 정말 이때는 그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굉장히 커질 수 있는 게 DeFi의 특성이고, 하지만 내려갈 때는 정말 추풍낙엽처럼 내려갈 수 있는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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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 레버리지 전부 다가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상승폭을 엄청 키우기도 하고 떨어뜨리기도 하지만은 그걸로 인해서 좀 더 많은 뭔가 시장 활성화가 이루어지기도 하는 거고 좋게 본다면은 투자한 사람들도 더 많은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면으로 보면 좋겠지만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또 레버리징이기 때문에 이제 파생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앞단이 이제 좀 불안해지거나 안 좋아지면은 뒤에까지도 다 도미노처럼 안 좋아질 수 있는 리스크를 안고 가긴 해야 된다.
그렇죠. 그쵸. 그쵸. 이더리움의 가격을 굉장히 끌어올릴 기능을 할 거고, 아이겐레이어 왜냐면 다 묶어버리잖아요, 이더리움.
Staking 해버릴 거니까.
예, staking 해버리고 이더리움을 사람들이 아이겐레이어 포인트 얻으려면 계속 이더리움을 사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더리움 가격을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반대의 경우 막 떨어져 이제 이더리움부터 사람들은 빨리 빼기 시작하죠.
음, 음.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팔아야 어떻게 보면은 본인 입장에 손실을 막는 거죠.
손실을 방지한 거니까.
두 배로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음, 음,
아이겐레이어에서도 빼고 라이도에서도 빼고 이제 이더리움 가격을 올릴 때는 엄청나게 올리는 또 기폭제를 하지만 떨어뜨릴 때는 굉장히 빠르게 떨어뜨리게 할 수 있는 원인이 둘 다 얘네가 갖고 있다, 아이겐레이어 생태계가.
음, 음, 음.
이런 식의 평이 많고요.
사람들이 아 이거는 아무리 파생이더라도 부동산처럼 부동산도 웬만하면 사람들이 망하지 않고 오를 거라고 기대하잖아요.
음흠, 음흠, 음흠,
물론 <laughs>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있었지만은 그런 것처럼 이더리움도 어떤 하나의 큰 부동산 같은 존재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리스크가 덜 하겠다고 생각하고 이 파생을 믿고 투자하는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흠, 음흠, 음흠.